일로 들어와. 들어와, 이 씨, 들어와. 와! 일로 들어와. 들어와, 이 씨.
반갑습니다. 지소입니다. 일전에 포충기를 한번 만들었었는데 날이 점점 더워지고 비도 오고 하다 보니까 포충기 하나로는 몰려오는 파리들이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 개 더 만들어 볼까 합니다. 좀 더 고급지게 만들기 위해서 이번엔 도자기 그릇을 준비했죠. 진짜 별짓 다 한다 정말. 이게 바로 도자기 그릇입니다. 뭐 다이소에서 파는 1,000원짜리 도자기예요. 여기에 파리 유인제를 담아서 이 통 바닥에 척 들러붙게 만들면 됩니다. 그럼 일단 바닥을 뚫어줘야겠죠? 이것도 두 번째 하다 보니까 노하우가 생기더라고요. 겉면만 박박 긁어대가지고는 한 세월 금방이에요. 인생은 짧죠? 라인만 따서 긁어준 뒤에 무작정 한 곳을 구멍을 내야 되더라고요. 칼이 쑥 들어간 채로 조금씩 잘라내면 금세 잘리고 깨끗하게 잘립니다. 뭐 그래도 손가락은 상당히 아파요. 힘이 꽤 듭니다. 거칠게 잘린 부분은 카타칼로 일단 좀 긁어내고 80방 샌딩지로 문질러 줬습니다. 표면에 닿으면 바로 지저분해지니까 절단면에만 닿게 하는 게 중요해요. 이제 본격적인 하부 서랍장 작업에 들어갑니다. 나름 깔끔하죠? 반지꼬리를 안 가져와서 급히 장모님의 실바늘을 얻어왔습니다. 뭔 바늘이 제 검지손가락만 해요. 바느질은 정말 익숙해지기가 쉽지 않은데 아무튼 이걸로 한번 꼬매봅니다. 일전에 해보니까 방충망 고깔은 전체 통 높이의 절반 이하로 잡는 게 좋더라고요. 고깔을 너무 높게 만들면 파리들이 역주행해서 탈출하기가 용이합니다. 낮으면 낮을수록 좋은데 그렇다고 너무 낮으면 안 되고 전체 통 높이의 4분의 1에서 2분의 1 사이 그 어딘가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 고깔 위의 구멍은 새끼손가락이 겨우 들어갈 정도 크기면 되는 것 같고요. 적당히 다 된 것 같군요. 이렇게 넣어주고 약간의 여분을 남기고 잘라내준 뒤에 실리콘으로 붙여줍니다. 안팎으로 실리콘을 얇게 발라서 고정해주면 따로 작업할 것도 없고 나중에 물 청소하기도 좋죠. 웬 물 청소냐고 하실 수 있는데 쓰다 보면 하게 됩니다. 실리콘이 말랐으니 나머지 여분을 잘라내주도록 하죠. 사실 이거면 포충기는 완성이라고 봐도 됩니다. 남은 건 바닥에 붙일 그릇을 좀 더 편하게 쓸 수 있도록 고급지게 만들어주는 일 뿐이죠. 테고합판 조각으로 간단하게 대박을 하나 만들어줄 거예요. 이 도자기 그릇이 쏙 들어가는 사이즈면 될 것 같습니다. 옆부분을 조금 잘라내서 자투리로는 서랍 레일을 만들고 잘라낸 틈새는 파리들이 드나들면 안 되고 파리들이 들어가기만 하는 입구가 되어주는 거죠. 간단하게 타카로 박아서 조립해줍니다. 실타카는 사실상 철사 쪼가리라서 너무 잘 휘어요. 마누라님 손가락이 찔리기라도 하면 저는 온몸에 파스를 바르게 되기 때문에 모조리 처리해줍니다. 이렇게 다 갈아냈죠. 모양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바닥을 붙여주면 간단히 대박 서랍이 완성됩니다. 본드를 발라주고 바닥판을 올려놓고 마구마구 박아주는 거죠. 그릇이 쏙 들어가고 이 그릇에 파리 유인제를 넣으면 파리들이 이 옆에 입구로 몰려들게 될 겁니다. 이제 이 대박에 이렇게 외판들이 붙어서 하나의 서랍 모듈을 이루게 되는 거죠. 전체 크기가 최대한 효소통 둘레를 넘어가지 않아야 이쁘기 때문에 사이즈 압박이 큽니다.
대충 적당해 보이네요. 서랍은 직각이 무엇보다 중요하고 두 번째로 양쪽의 서랍 레일이 평행을 이루는 게 중요합니다. 직각이 딱딱 맞아도 서랍 레일이 틀어지면 서랍이 삐그덕거리거든요. 테고합판은 표면이 미끈미끈해서 본드까지 바르면 아주 그냥 미꾸라지에 참기름 발라놓은 것처럼 빙판 위에 김연아 올려놓은 것처럼 부드럽게 왔다 갔다 합니다. 자세 잘 잡아야 제대로 붙일 수 있어요. 실타카 길이가 길어서 반대쪽을 갈아내줘야 하는데 이런 작은 나무 토막을 그라인더로 갈다가 자칫 미끄러지면 바로 119 불러야 됩니다. 그라인더는 사고 나면 기본이 절단이라고 보셔도 돼요. 이런 경우엔 이 바이스 클램프가 도움이 됩니다. 손과 나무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면 언제든 나무를 내어주는 게 맞죠. 보통 클램프는 나무와 나무를 물리는 데 사용하지만 이런 바이스 클램프가 있으면 작은 부품을 가공할 때 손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직각과 수평을 잘 맞춰서 타카로 고정해주고 여기서 서랍 레일을 약간 벌리면 서랍이 부드럽게 여닫히고 약간 조여주면 서랍이 뻑뻑하게 여닫히게 되죠. 부드럽게 작동하면서도 서랍이 벌렁 빠져버리는 일은 없도록 만드는 게 노하우인 셈인데 여러 번의 경험만이 답인 것 같습니다. 바닥판을 뒷면만 고정해주고 서랍을 넣어서 그 미묘한 간격을 잡아줘봤죠. 테고합판이 미끄러워가지고 원하는 대로 잘 안 되더라고요. 테스트해봤는데 아주 부드럽죠? 좀 조정해줬더니 아주 살짝 부드럽습니다. 다시 조정해주고 한쪽 면만 고정시킨 뒤에 테스트를 해봤는데 딱 좋은 것 같아요. 그 참 까다롭네. 아무튼 별다른 고정쇠를 넣지 않을 거라서 이 뻑뻑함이 아주 중요해요. 이제 서랍 앞면을 그나마 좀 이쁘게 장식해줄 앞판을 마련할 차례입니다. 손잡이도 달아줄 거라서 정중앙을 표기해주고 옛날 가구에서 떼어낸 손잡이가 있길래 이걸 달아주려고 대봤죠. 나사 길이가 너무 딱 맞는데 가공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먼저 드릴로 앞판 중앙에 구멍을 내주죠. 드릴 비트는 손잡이 나사보다 1mm 정도 얇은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나사를 넣어봤는데 나사 대가리가 튀어나오죠. 이러면 앞판이 서랍에 제대로 붙지를 못합니다. 이럴 땐 이중 길이가 답이 되겠죠. 깊이 안 들어가고 나사 머리만 들어갈 정도로 홈을 내주면 됩니다. 나사를 넣어봤는데 너무 소심했나? 살짝 머리가 나오네요. 다시 뚫어주고 넣어봤는데 쏙 들어가 버렸네. 이게 아주 고충이 큽니다. 목공이란 게 참 별별 노하우가 다 필요해요. 결국은 손잡이를 조여봤더니만 나사산이 남습니다. 이러면 헐거워지죠. 가구는 손 닿는 곳이 망하면 그냥 다 망한 걸로 간주되기 때문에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그라인더로 나사를 갈아주는데요. 이런 경우에도 바이스 클램프가 도움이 되죠. 물론 저는 테이블용 바이스가 있지만 바이스 클램프 없는 분들 하나씩 장만하시라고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광고 아니에요. 제가 동네 철물점 가서 제 돈 주고 산 물건입니다. 그라인더로 갈고 난 나사는 엄청나게 뜨겁기 때문에 벤치로 들어서 넣어주고 손잡이를 조여주면 간단하게 완성됩니다. 참 쉽죠? 근데 윗단이 남네. 정말 따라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만 살다 보면 별일 다 일어나게 마련입니다. 여분이 없으면 없을수록 장인의 가구가 되긴 하는데 파리 잡는 포충기에 장인 정신까지 담을 필요는 없죠. 손으로 잡고 고정하려고 하면 이렇게 비뚤어지거나 떨어뜨리기 십상이거든요. 먼저 본드를 발라서 위치를 잡고 바이스 클램프로 딱 잡아주면 아주 단단하게 떨어지기도 합니다. 뭐 아무튼 타카로 박아주고 타카핀 갈아주고 도자기 그릇을 살포시 넣어주면 간단하게 완성인데 뒤집으니까 그냥 미끄러집니다. 도자기의 무게를 예상 못한 거죠. 여기까지 와서 뭐 그냥 잘 써야죠. 조심해서. 서랍이 여닫히면서 걸리는 부분을 둥글게 마감해주고 서랍통 위에 판을 달아서 서랍 모듈이 비틀어지지 않도록 잡아주고 파리가 드나드는 출입구를 확보해주면 서랍 모듈이 완성됩니다. 통을 위에 올려놔봤는데 파리가 편안히 올라가서 골로 가실 출입구를 서랍 틀이 살짝 가리더라고요. 이건 중대한 결함이죠. 앞쪽 틀을 반원 형태로 잘라내줬습니다. 이러면 파리들이 편하게 들어와서 배불리 먹고 편안히 위층으로 이동해서 편안히 주인 곁으로 가실 거예요. 동선 하나에도 최선을 다하는 파리 상조 전문 목수 지소입니다. 통을 붙일 때 실리콘이 잘 붙어야 하니까 통과 맞닿는 부분은 샌딩을 쳐서 테고 코팅을 갈아내줬어요. 실리콘을 두툼하게 짜주고 통을 올리고 빈틈이 없도록 실리콘으로 마감해주면 결합은 간단히 끝납니다. 이제 실리콘이 굳기만 기다리면 되죠. 혹시나 파리가 밥만 먹고 나올 경우를 대비해서 방충망 자투리를 좀 대줬습니다. 차후에 마누라님 취향에 따라 출입구 너비를 조절할 수 있을 거예요. 실리콘이 굳어서 바로 마누라님 집으로 이동했습니다. 파리 유인제를 꽤 많이 넣는군요. 젖지는 않는답니다. 마누라님이 은근 서랍 작동을 불편해하시는군요. 뭐 한 일주일 지나면 자유롭게 팍팍 쓰실 겁니다. 너무 고급지게 만들었나? 부담스러워하시네. 그럼 이제 개들이 못 건드리도록 좀 더 구석지게 놔두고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다음 날입니다. 비가 좀 왔어요. 이건 일전에 제가 처음 만들었던 포충기입니다. 바닥 모양이 좀 다르죠? 찍찍이 스티커가 다 떨어져 나간 바닥판을 강아지들이 물고 다녀서 아작이 났습니다. 그래서 마누라님이 배달해 먹고 난 짬뽕 그릇을 씻어서 쓰고 계시는 거죠. 뭐 나무판이건 짬뽕 그릇이건 파리는 그런 거 안 가리더라고요. 비가 온 덕에 습기가 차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네요. 이 끔찍한 장면이 좀 가려져서. 자, 이게 바로 이번에 만든 포충기입니다. 역시 습기가 좀 찼네요. 딱 하루 동안 잡힌 양이고 비가 오면 원래 파리들이 다 숨는데도 이 정도 잡혔어요. 역시 처음과 두 번째는 다르죠. 핵심 노하우는 고깔입니다. 고깔이 작은 게 노하우예요. 자유를 찾아 아무리 날갯짓을 해본들 의미 없습니다. 왔으니 가는 일만 남으셨지 뭐. 여기 진입을 망설이는 우유부단한 파리가 한 마리 있군요. 뭐 어차피 시간 문제니까 저는 그냥 쿨하게 내버려 둘랍니다. 저기까지 갔으면 지옥 문턱이죠. 성능이 검증됐으니 최종 마무리를 해야겠군요. 이렇게 다리를 짜서 올려주면 진짜 완성입니다. 아무래도 실외에 설치하는 물건이다 보니까 다리가 필요하더라고요. 테고합판의 절단면에는 전부 투명 락카를 칠했기 때문에 방수 효과는 충분합니다. 집에서 직접 만드신다면 필히 투명 락카를 한 통 준비하셔서 마감으로 뿌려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다리도 꼭 달아주시고 말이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ve been acting like a fool, 'cause I try to get you, Guess I was just obsessed with you, ooh, ooh. Or maybe not. <laughs>